안녕하세요, 대운 법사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연말이 코앞인데 돼지띠 여러분, 솔직히 미치도록 꿀꿀거릴까요? 올해 내내 왜 나만 이렇게 돼지처럼 무거운 짐 지고 버티기만 해도는 왜 진흙처럼 빠지고, 관계는 왜 돼지우리처럼 더럽고, 건강은 왜 이렇게 뚱뚱하게 지쳐, 왜 매일 거울 보며 왜 나만 이런 돼지 인생이야 하며 속으로 진흙탕에 누워 울었을 거예요. 주변에 돼지띠라서 그런가 속으로 꿀꿀 짖을 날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그런데 핵폭탄급 충격. 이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당신 사주가 돼지처럼 터지는 대형 대박 신호가 포착됐어요. 돼지띠의 본질. 그 풍요롭고 인내심 강하고 돼지처럼 무한복 덩어리인 그 기운, 이제야 진짜 황금 폭풍으로 꿀꿀거리며 도약할 때예요. 상반기에 그 짜증나는 삼재 잔재 이제 완전 진흙처럼 씻겨버리고, 연말에 와 이게 뭐야, 내 인생이 왜 갑자기 돼지우리처럼 화려해, 왜 돈이 돼지 무리처럼 몰려들어, 왜 사람들이 따르고, 왜 건강이 돼지 새끼처럼 튼튼할 만큼의 미친 상승세가 쏟아집니다. 재물 꿀꿀하면 우리가 열릴 거예요. 인간관계 복불꽃 사업 로켓 발사. 이 기회 놓치면 평생 아 왜 그때 꿀꿀 안 했을까? 자책하며 울부짖을 특급 재앙 징조예요. 게다가 이 기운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당신의 그 작은 꿀꿀 하나가 억만장자 돼지왕 모드로 직행하는 복 핵무기예요. 특히 노년 돼지띠 분들. 천구백오십구 년생부터 천구백칠십일 년생까지 은퇴 후 폭덩이, 폭격, 건강이 싹 돌아와 삼십 대 에너지 폭발, 재물 유산 연금이 돼지 무리처럼 쌓여돈 보구리 직행 풍수. 팁: 집 남쪽 문 매일 열어두면 기운이 돼지로 몰려오니 당장 꿀꿀하며 해보세요. 천구백오십구 년생부터 이천칠 년생까지 각 년생별로 더 깊고 풍요롭게 파헤쳐보죠. 이 영상 끝까지 안 보면 당신 인생 영원히 꿀꿀 못할 거예요. 자, 심장 돼지처럼 쿵쾅대며 따라오세요. 대박의 보구리가 이미 부서져 열리고 있어요. 노인 여러분, 이 기운 타면 인생 산막이 황금 우리로 변신합니다. 건강으로 부활한 복. 기력 쏟아지는 재물 따르는 자들의 환호 상상만 해도 피가 끓지 않으세요. 가자, 당신의 미친 대박 꿀꿀 지금 폭발 시작. 이제 강년생에 맞는 돼지 팁도 더 꿀꿀할게요. 문서 볼 때 황금펜으로 꿀꿀 표시하세요. 그게 행운의 복 불꽃을 더 키울 거예요. 매일 꿀꿀 기도 세 번 하면 복이 백 배 증폭되어 돼지띠의 풍요 이제야 진짜 보구리로 돌아와요. 천구백오십구 년생 기해년 육십칠 세 돼지띠 은퇴 꿀꿀도 하지마. 유산 재물 건강 대태풍으로 황금 노후 대박. 육십칠 세가 불멸의 돼지 청춘 여러분. 육십칠 세쯤 되면 이제 다 끝났어. 그냥 조용히 우리에 누워들자 싶어서 매일 저녁 보구리에서 내려와 눈물 꿀꿀 훔쳤죠. 가족 모임. 또 그 지루하고 진흙 세우는 대화만 오간의 속으로 돼지 절망만 쌓였을 거예요. 건강 다리가 풀리고 기억력 흐려져 병원 우리 달았을 테죠. 재물 연금 한 마리 두 마리 세며 어떻게 꿀꿀할까 불안에 떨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연말 핵폭탄급 유산 문서 태풍이 휘몰아치며 재물운이 보구리를 뚫고 꿀꿀해요.
십일월 중순 갑자기 자녀 손주 쪽에서 할머니 할아버지 이 문서 꿀꿀 봐요. 이게 다 당신 돼지국이에요 하며 돈 무리가 무너지듯 쏟아지는 장면. 유산 그냥 돈덩이가 아니에요. 억억대 로또처럼 터지며 연금 투자 부동산 수익이 합쳐져 평생 돼지왕처럼 꿀꿀하는 황금 노후 직행. 게다가 추가 계약서가 들어오면 사중 대박. 십이월엔 건강운이 부활해서 가벼운 산책 한 번으로 와 이게 무슨 돼지 기적. 다리 통증 진흙 저림 다 날아갔어. 삼십 대 에너지로 착각할 만큼 꿀꿀 폭발. 심지어 혈압 혈당 관절염이 싹 사라지며 의사들이 경악할 기적. 매일 따뜻한 생강차 한 잔 마시면 기운이 영원히 꿀꿀대어 그동안 쌓인 외로움과 배신감 한순간에 진흙처럼 씻겨지며 가족들이 와 요즘 왜 이렇게 돼지 빛나세요. 꿀꿀이 넘치네 소리 질러요. 충동 지출 절대 금지. 안정적으로 꿀꿀하면 재물 건강 인연 콤보로 신돼지처럼 사는 복덩이가 돼요. 게다가 이 기운 주변 귀인 이웃 셋 무리가 그분 꿀꿀 듣고 내 인생 바뀌었어 하며 몰려들 징조예요. 집 남쪽에 황금꽃 하나 두면 건강 재물이 배배되어 대운의 클라이맥스. 이 연말에 황금 노후 미친듯이 쟁취하세요. 후회 그딴 건 우리에서 지워버리세요. 당신의 육십칠 세 이제야 우주의 대박 꿀꿀 개막이에요. 심장이 돼지 터질 듯 뛰시죠. 이 기운 타고 가족과 황금 꿀꿀 버리세요. 재물 폭포처럼 떨어지고 건강 돌아오면 매일 와 인생이 왜 이렇게 우리 같아 외치며 꿀꿀할 거예요. 노후 이제 대박 황금 제국이에요. 하늘의 선물 꿀꿀하며 잡아채세요. 매일 아침 남쪽 창 열고 꿀꿀 감사 외치면 이 복이 무한 증식할 거예요. 가족 사진 보며 풍요 미소 짓는 당신 모습 이미 꿀꿀 들려요. 매일 따뜻한 차 한 잔으로 건강 인내 더 끌어당기세요. 돼지띠의 복덩이 이제 황금 우리로 꿀꿀해요. 천구백칠십일 년생 신해년 오십오 세 돼지띠 배신, 지옥 끝장 눈물 대신 돈 건강 인연 대폭으로 인생 리셋. 오십오 세가 불사. 돼지 청춘 오십오 세 중후반에서 인생 왜 이렇게 헛꿀꿀이었어? 그 배신과 상실 때문에 아직도 가슴이 진흙처럼 찢어지네 하며 혼자 우리 창밖만 보며 울꿀꿀했죠. 사업도 실패할까. 다리 떨리고 관계 믿을 무리 하나 없어 절망의 늪이었을 거예요. 건강 피로와 통증으로 매일 야구리 들고 버티기 바빴죠. 그런데 십일월부터 과거 그 지독한 배신, 상처가 재물 대회복 모드로 완벽 뒤집혀요. 사업 계약서가 야. 이제 미친듯이 꿀꿀 쥐고 흔들고 누려 외치며 돈이 호우처럼 쏟아집니다. 이사 부동산 문서 순풍 타고 대박 보물처럼 들어오니 서류 미리 꿀꿀 챙겨 이게 내 운명의 재물 꿀꿀이었어 할 만큼 재물은 꿀꿀 은퇴. 자금 억억대로 팽창해 여유 노후 영원 보장. 십이월엔 오랜 지인들이야. 너 왜 갑자기 돼지 불타오르니 재회 폭풍 몰려들며 인간관계가 화산처럼 꿀꿀 타오르죠. 솔로 갑자기 그 사람.
왜 이제야 로맨스 불꽃 싹 트는 징조예요. 건강운 부활 기운이 솟구쳐 관절 심장 통증 싹 사라지고 등산 조깅이 신남 오십오 세 삼십 대 같아 소리 들을 거예요. 영양 보충제에 채소 한 접시 추가하면 철인 모드 업그레이드, 매일 저녁 스트레칭 십오 분 하면 건강이 불멸 꿀꿀대요. 고위험 투자 손 떼고 직감 신중히 따라가면 눈물의 천배 보상으로 백배 복권 꿀꿀 터질 거예요. 이 연말 모든 상처를 돈웃음 황금으로 씻어내고 황제 모드로 업그레이드 하세요. 당신의 오십오 세 이제야 인생 삼막 대박 개막 이 기운. 그냥 지나치면 영원한 어둠이에요. 당장 풍요 폭주하세요. 리셋의 시대가 꿀꿀 왔어요. 재물포구 건강 부활하면 매일 와 왜 이제야 꿀꿀 깨달았어? 기뻐 울꿀꿀 할 거예요. 오십오 세의 대박 당신 차례예요. 집 남쪽에 동전 다리 두면 재물 기운이 집중돼요. 매일 긍정 꿀꿀 십 분 하면 인연이 무한 풍성해질 거예요. 배신의 잔재 이제 꿀꿀 웃음거리예요. 매일 과일 한 알로 건강 에너지 더 충전하세요. 돼지띠의 인내 황금으로 꿀꿀 꽃 피워요. 천구백팔십삼 년생 계해년 사십삼 세 돼지띠 중년 지옥 헛소리 대박. 대로켓 발사로 눈물 황금 꿀꿀 사십삼 세 이 나이쯤 포기 모드 풀 가동 사업 정체 승진 먼 꿈 가족 앞에선 꿀꿀 웃지만 속으로는 왜 나만 이렇게 절규 꿀꿀 날마다 터졌죠? 그런데 하반기 절정. 이 십일월 뻥소리와 함께 좋은 제안 승진 파트너십이 날아들며 사업 승진 문서운이 화산 꿀꿀 터져요. 그동안 흘린 눈물땀 천배 일만 배로 돌아오는 대형 대박 징조. 주변 관계가 와 너 왜 갑자기 돼지 태양 같아? 무슨 마법 꿀꿀야 하며 풀리며 동료 가족이 황금 네트워크로 변신합니다. 십이월 재정 안정. 이 돈으로 뭐 미친 꿀꿀 할까? 고민할 만큼 해외여행 쇼핑으로 에너지 꿀꿀 충전하세요. 투자 실수 피하려면 십일월 중순 브레이크 밟고 안정 옵션 선택으로 십 배, 이십 배 성과 꿀꿀. 게다가 이 기운 귀인 도움으로 너 꿀꿀 때문에 내 인생 바뀌었어 소리 질릴 징조예요. 중년의 대불꽃 이 연말에 대로켓처럼 치솟으세요. 포기 그딴 헛소리 우주로 꿀꿀 날려버리고 도전 모드로 전환. 당신의 사십삼 세 이제 중년 황금기 개막이에요. 가슴이 대뜨거워지시죠? 이 꿀꿀 상승세 타고 모든 걸 뒤집어 보세요. 직장에서 커피 사주며 네트워킹 시작하면 기회가 꿀꿀 쏟아질 거예요. 매일 감사 노트 다섯 줄 쓰면 재물운이 배가 돼요. 가족과 함께 남쪽 산책하면 인연이 깊어질 거예요. 중년 이제 황금 제국이에요. 매일 녹차 한 잔으로 스트레스 꿀꿀 날려버리면 기운이 더 폭발할 거예요. 돼지띠의 풍요 대박으로 꿀꿀 빛나요. 천구백구십오 년생 을해년 삼십일 세 돼지띠 커리어 돼지옥 완전 끝. 돈사랑 인연 황금 꿀격으로 사십 대 리부트 삼십일 세 왜 나만 대고생 직장 지옥 연애는 환상도는 왜 이렇게 도망가 절규 꿀꿀하며 매일 쓰러질 듯 지쳤죠? 주변 성공 무리 보면 내 차례는 지옥 부러움. 꿀꿀 사업 아이디어 실패 공포의 주저리기 매일이었을 거예요. 십일월부터 대운귀인 콤보로 창업계약서가야. 곧 대박 돈복 꿀꿀 터져 외치며 재물 꿀꿀 솔로 결혼 연애 문서운이 불꿀꿀 타오르며 이 사람 운명 왜 이제야 만남이 꿀꿀 쏟아집니다. 데이트 앱 웃기지 마 현실에서 로맨스 대태풍. 십이월 네트워킹 너 꿀꿀 만나서 내 커리어 바뀌었어 소리 들으며 인간관계 업그레이드 파트너 멘토가 황금 키처럼 꿀꿀 등장할 징조예요. 서두르는 버릇 문서 확인. 세 번 네 번 그게 내년 억대 대박의 비밀 열쇠예요. 게다가 이 시기 창의력 꿀꿀 폭발로 아이디어가 이게 내 대재능이었어 할 만큼 꿀꿀 쏟아지니 노트 필수. 지옥에서 되천국으로 당신의 사십 대 리셋 버튼 꿀꿀 누르세요. 이 기운 놓치면 평생 후회 모드예요. 자신감 꿀꿀 폭발시키고 추진하세요. 삼십일 세 이제 황금 사십 대의 문이 활짝 매일 아침 명상 십 분 하면 직감이 되날카로워져요. 파트너와 남쪽 산책하면 인연이 영원해질 거예요. 커리어 이제 황금 꿀격이에요. 매일 산책 이십 분으로 건강 기반 꿀꿀 다지면 재물이 더 꿀꿀 쏟아질 거예요. 돼지띠의 인내 인연으로 꿀꿀 돌아와요. 이천칠 년생 정해년 십구 세 돼지띠 젊은 피 대불꽃 아냐. 취업인 연재물 대대란으로 삼십 대 스펙터클 개막 십구 세 반 인생 뭐부터 꿀꿀 시작 취업 막히고 연애 어색. 돈 왜 안 모여 헤매며 에스엔에스만 보며 돼지쳤죠. 친구 성공 스토리 보면 나도 언제 부러움에 밤새 꿀꿀 울었을 거예요. 십일월부터 창의력 꿀꿀 폭발하며 취업 합격 문서운이 빵 꿀꿀 터져요. 물불 조화처럼 아이디어가 꿀꿀 쏟아지며 재물인간관계 완벽 균형 이 직장 운명이었어 할 만큼 면접 꿀꿀 쏟아지고 친구 멘토 조언이 구원자 대박 도움으로 꿀꿀 변신할 징조예요. 십이월 연말 모임 인연 싹 트는 로맨스 파티 꿀꿀 폭풍 너랑 꿀꿀 만나서 내 인생 바뀌었어. 고백 듣는 그림. 남쪽 방향 기운 끌어당기려면 창 열고 오늘 대박 꿀꿀 외쳐보세요. 변화 투자, 안정 접근하고 작은 노력 하나가 삼십 대 전환점 해꿀꿀 돼요. 게다가 이 기운 젊음. 되불꽃으로 건강운 업그레이드, 피로 사라지고 에너지 대만땅 젊음의 스펙터클. 이 연말에 꿀꿀 타오르게 하세요. 후회 없는 대박 삼십 대 시작 가슴이 되어 동치시죠. 지금 꿀꿀 움직여 당신의 시대가 꿀꿀 왔어요. 매일 스포츠 한 시간 하면 건강재물이 동시 꿀꿀 따라와요. 네트워킹 앱으로 연결하면 인연이 꿀꿀 폭발할 거예요. 젊음 이제 황금 대불꽃이에요. 매일 과일 스무디로 영양 꿀꿀 충전하면 창의력이 더 꿀꿀 터질 거예요. 돼지띠의 젊음 대박으로 꿀꿀 피어나요. 돼지띠 여러분, 이 십일 십이월은 전체적으로 운명의 문 대꿀꿀 황금 대폭우 시기예요. 특히 노인분들. 재물 건강 대박으로 제삼의 청춘이 꿀꿀 쏟아지니 포기 말고 꿀꿀 잡으세요. 문서운 꿀꿀 타고 충동 다스리며 귀인 꿀꿀 챙기면 이천이십육 년이 억만장자 황금시대로 꿀꿀 직행합니다. 자극 꿀꿀 받으셨죠? 이제 당신 꿀꿀 차례. 이 영상 보신 대로 대박 꿀꿀 터트릴 준비 됐나요? 댓글에 돼지띠 꿀꿀 파이팅 대운 법사 덕에 이천이십오 년 뒤집는다 한마디 꿀꿀 폭발적으로 남기고 가벼운 폭체 커피 한 잔 값 별 다섯 개 던져주시면 그 복이 당신에게 백 배, 천 배로 꿀꿀 불타오르며 돌아올 거예요. 운명의 선물 절대 놓치지 마세요. 더 세밀하고 맞춤형 사주풀이 디엠으로 대박 문의 꿀꿀 날아오세요. 대운 법사가 기다립니다. 다음에 또 이 강력 꿀꿀 폭발 스토리로 만나요. 여러분의 대박 기원하며 대운 법사였습니다. 영상 끝나도 이 기운 머릿속에 꿀꿀 새겨두세요. 당신의 인생 이제 꿀꿀 바뀝니다. 노인 여러분 건강재물 대박으로 꿀꿀 웃음꽃 피우세요. 매일 작은 꿀꿀 기도 한번 하면 이 복이 영원히 지속될 거예요. 돼지띠의 황금시대 꿀꿀 시작이에요. 매일 남쪽 방향 향 꿀꿀 피우면 기운이 더 풍요롭게 강렬해질 거예요.